저희 춤꽃마실 팀은 4, 5, 60대 어머님들이 모여서 구성되어 있는 팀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자식 키우고 가정을 위해서 많은 희생도 하시고 그 속에서 행복도 찾으시고 그렇게 인생을 저도 아직 살아보지 못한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라 그분들의 삶의 이야기를 그냥 단편적으로밖에 못 보여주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삶을 사셨던 분이기 때문에 거기 진정성도 있고 아무리 그냥 가볍게 보여준다고 해도 그분들의 삶의 아름다움이 묻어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희망을 하면서 만들어 봤어요.